1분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주제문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다. 빵 셔틀 하는가 31번째입니다. 사실 영어 하다 보면은 속도가 느려서 주제문 찾는 방법 많이 배우죠. 그러나 주제문이 없는 경우도 있으며 주제문만 보고 답을 고른다는 그러한 망상에서 좀 벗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전체 지문에서 한 주제문을 찾았다고 답을 선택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습니까? 납득이 전혀 가지도 않고 설명도 없이 그냥 주제문 딱 골라서 바로 선택한다. 자, 이것은 묻고 따지도 않고 그냥 답을 고를 수 있다는 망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누군가 아무 설명도 없이 빵 사와 라고 한다면 여러분 빵 사오십니까? 우리가 행동하기 위해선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주제문은 확신을 줄 수 없습니다. 그게 주제문인지 아닌지도 정확하지 않고요. 두 번째로 전개 방식입니다. 전개 방식은 영어가 아닙니다. 비교되지 않을 것 같은 거죠. 이것은 영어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런 거 없이도 우리는 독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설책 읽을 때 전개 방식 생각하면서 읽지 않습니다. 자, 이제 영어를 하셔야 됩니다. 쓸데없는 거 하지 마시고요. 주제문, 전개 방식, 그런 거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모든 문제 근원은 뭐다? 구문독해에 있다라는 거죠. 구문독해라는 게 알다시피 분석하면서 영어를 해석하다 보니까 끊어 읽기를 하게 되고, 끊어 읽다 보니 속도가 늦어지죠. 속도가 늦어지다 보니 해석이 말리게 됩니다. 가면 갈수록 앞에 있는 내용은 기억이 나지 않게 되죠. 자, 구문독해가 왜 문제인지는 우리가 시험을 통해 알 수 있는 게요. 시험은 분명 일정한 속도를 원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시속 100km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100% 불가능하죠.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자, 노력하면 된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인간이 아무리 빨리 뛰어도 치타만큼 빨리 뛸 수 없는 건 자명한 사실이죠. 그러니까 체득하고 되면은 된다라는 이 말은 우리가 무슨 돌을 닦는 것도 아니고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도 아닙니다. 절대 불가능하다는 것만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다시 말해 아무리 구문독해 많이 해도 절대 빨라지지 않습니다. 거짓말이라는 얘기죠. 자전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구동력을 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자, 구동력을 바꾸는 것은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강의 중에 7의 영어 트레이닝, 제가 강의하는 이 강의 말고는 없습니다. 이게 유일한 방식입니다. 자, 이것이 아닌 또 다른 방법으로 시속 100km를 낼 수 있느냐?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과학적으로 증명해서 강의 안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왜 안 되는지를 설명해 놨습니다. 자, 어떤 경우든 간에 구문독해하는 영어 선생님들 절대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수능 그 시간 안에 겨우 풀거나 때로는 조금 어려우면 버벅거리면 그보다 더 넘어갈 수 있다는 거. 본인들도 여유 있게 수능 문제를 풀지 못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그걸 가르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분들이 말하는 구문독해는 그런 형식으로 하면 어떤 경우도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쵸? 시간에 딱 맞춰 풀거나 시간 남아 5분 남을까 말까? 정말 잘하면 네, 그 정도로 구문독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느린 그러한 방식입니다. 자, 주어진 문장을 통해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죠. 자, 이 문장을 통해서 어떤 걸 알 수 있는 것인가? 뭐 주제문을 잡자, 뭐 Q&A 구조다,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Q&A가 무조건 정답이다. 그렇지 않은 거 제가 다른 사례를 통해서 앞에 강의에서 여러 번 보여준 적이 있거든요. 이거는 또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맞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맞지 않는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확신이 생길 수 없는 거죠. 어떤 경우도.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가 필요로 하는 생존에 바로 인터넷을 통해서 한 번도 집을 떠나지 않고 어떤 남자가 알아보기로 결정했어요. 그는 처음에는 스폰서를 찾았고, 처음으로 스폰서를 찾았고 얻었고, 그 다음으로 선언하는 거죠. 떠나지 않겠다는 거죠. 1년 동안. 그리고는 거주처를 마련했습니다. 빈집에서 단지 컴퓨터 하나, 인터넷 커넥션만 돼 있습니다. 그는 문제없이 필수품 그리고 럭셔리한 것들도 구입할 수 있었어요. 온라인 쇼핑이 그가 얻는 것을 가구, 음식, 심지어 애완동물도 얻는 걸 가능하게 해줬다. 비록 그는 집에 머무는 것에 동의했지만 그의 방문객들이 충분히 채워줬습니다. 그의 사교적인 욕구를 채워줬죠. 그는 심지어 파티를 열었습니다. 인터넷 챗룸을 통해서. 그는 또한 자원봉사, organization, 어떠한 조직을 위해서 자원봉사도 했습니다. 바로 불우한 아이를 위한. 자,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자, 인터넷 없이 하는 사회생활 아니겠죠? 반대이네요. 인터넷은 필수품인가 사치인가? 아니란 거 아시겠죠? 인터넷은 그걸 통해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정답 3번이 되겠죠? 인터넷 쇼핑 싸다 아니고, 자원봉사 핸디캡 있는 아이들 기다리고 있다 아니고, 그쵸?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정답은 쉽게 찾을 수 있었던 거죠.